호감 가는 사람이 애인있으면 어때? 동호회 같은 데서 알게 된 사람이 알고 보니 애인있으면 그래도 마음대로 직진 아닌 거리도. 일단은 애인이 현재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그냥 친분 정도만 유지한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갑자기 내일 헤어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좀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문제가 없는데 소개시켜 줄 수도 있고, 이렇기 때문에 애인의 유무로 뭔가를 많이 판단하지 마라. 그냥 전반적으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친구와 친분을 유지하듯이 전반적으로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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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리다가 바로 소개를 받거나 아니면 빈자리가 나면 그 자리를 이제 들어간다. 이게 이제 정답이죠. 그러니까 너무 애인 유무로 엄청나게 철벽을 치거나 아니면 그것 때문에 사람과 멀어지는 거는 자제하는 것이 좋다. 두루두루 잘 지내란 말이죠, 결국에.